자, 들어가면서 슛 때려도 돼요. 슛!
김상욱이고요.
아, 골대 맞았어요.
골대를 맞고 나서 골입니다. 3대1 HL안양, 이번엔 오인교입니다. 오늘 결승골의 주인공이죠. HL안양의 오인교 선수 만나봅니다. 승리 먼저 축하드리겠고요.
감사합니다.
네, 정말 중요한 경기 승리였습니다. 정규 시즌 마지막 홈 경기 승리 소감 먼저 여쭤볼게요.
일단은 상우 형 은퇴식이 있었는데 저희가 이렇게 다 같이 열심히 해서 어제 경기를 잊고 오늘 다 같이 이렇게 승리를 할 수 있었던 것에 되게 만족스러웠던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네, 올 시즌 오인교 선수 시즌 첫 골이 정규 시즌 마지막 홈 경기의 결승골이 됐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골의 의미는 좀 뭐가 있을까요?
그래도 올 시즌 안에 그 정규 시즌 끝나기 전에 골을 넣을 수 있어서 정말 되게 다행이라고 <laughs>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또 신상훈 선수 은퇴식 경기가 있었기 때문에 좀 더 각오가 남달랐을 것 같아요. 좀 어떤 느낌으로 임하셨어요?
일단 선수단 전원이 일단 오늘 상우 형 은퇴식인 거 다 알고 있었고, 그래서 더 열심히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승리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무릎 부상 때문에 12월에나 시즌을 시작하셨잖아요. 현재 몸 컨디션 상태는 100% 기준으로 몇 퍼센트까지 올라와 있습니까?
원래는 시즌 중반에 제가 들어와서 처음 들어왔을 때는 되게 게임 감각도 많이 떨어져 있었어서 되게 좀 뭐라 그러지? 좀 불안했었는데 지금은 한 90%에서 95%까지는 올라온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뭐 플레이오프에 맞춰서 100% 가까이 끌어올리실 거라 좀 기대를 해보겠고요. 레드이글스와의 원정 2연전 그리고 플레이오프 승부까지 남아 있습니다. 레드이글스 상대로는 좀 승리하기 위해서 어떤 부분이 필요하고 어떤 부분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세요?
일단은 레드이글스를 두 번 다 이겨야 저희가 우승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은 다 같이 그 솔선수범해서 되게 작은 부분부터 하나하나 다 같이 하면은 충분히 승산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기대를 한번 또 걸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도마코마이로 떠나기 전에 HL안양 팬분들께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이제 마지막 도마코마이 원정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저희가 원정에 가서 2연승을 할 수 있도록 팬 여러분들이 많이 응원해 주신다면 저희가 그 성원에 보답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해서 우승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은 소식 부탁드리고 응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HL안양 오인교 선수였습니다.